네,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이 부활주일이었는데요. 오늘은 그 부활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오후에 있었던 한 사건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글로바라는 제자와 또 한 사람이 아주 어두운 얼굴을 하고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일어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우리는 이 두 제자의 경험을 통해서 부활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성도들이 어떻게 영적인 활력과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신앙의 기쁨과 활력을 잃어버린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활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신앙의 활력과 기쁨을 되찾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글로바라 하는 제자와 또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약 25리나 떨어져 있는 엠마오로 가는 곳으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낙심해서 신앙의 중심인 예루살렘을 떠나 옛 생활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볼일이 있어서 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낙심해서 슬픈 얼굴로 가고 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제자들과 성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환호하고 있습니다. 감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제자는 낙심해서 예루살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까? 무엇 때문에 낙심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신앙을 갖지 못하면 신앙의 기쁨과 활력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의 활력을 잃어버리게 되면 교회를 멀리하고 예배를 멀리하게 됩니다. 은혜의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사명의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신앙의 중심을 떠나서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그런 분은 안 계십니까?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랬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제자들은 슬픈 얼굴로 절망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왜 얼굴에 슬픈 빛을 띄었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분으로 믿고 따라왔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그런 얘기도 듣기는 들었어요. 그런데 그걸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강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느냐? 다른 사람들이 얘기했지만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전에 내가 십자가에 죽지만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그들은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슬펐고 공허했고 또 낙심이 되어서 옛 생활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을 갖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예배하면서도 기쁨이 없습니다. 교회에 오면서도 예배하면서도 얼굴이 굳어져 있어요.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들을 많이 합니다. 불신앙의 말들을 많이 합니다. 조금만 어려워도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그 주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앙생활해야 되는데 그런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여러 시간을 예수님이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걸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고정관념이, 그 충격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들은 마음이 지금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동행하고 계시는데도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을 갖지 못하면 주님이 함께 하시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내게 힘을 주시지만 그걸 깨닫지 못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지만 그걸 듣지 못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혹시 그런 분은 안 계십니까? 미국령 괌에 가면, 괌에 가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요코이 동굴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동굴은 자연 동굴이 아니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판 그 작은 동굴인데, 1945년 2차 대전이 끝났지만 요코이라고 하는 일본 군인이 미군을 피해서 밀림 속으로 들어가 땅굴을 파고 거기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났지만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계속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막 이러니까 전쟁이 계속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일본 정부에서 훈련시킬 때 절대 포로로 잡히면 안 된다, 그런 수모를 겪지 말아라, 그렇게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면 잡힐 줄 알고 27년 동안을 그 밀림 속 작은 굴 속에 숨어서 짐승처럼 살았던 겁니다. 밤이 되면 나와가지고 물고기를 잡아먹고 또 짐승을 잡아먹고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1972년에 52세의 나이가 되어서 주민들에게 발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또 치료를 받은 다음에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났는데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요코이 병사는 짐승처럼 27년 동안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주님이 부활하셨는데 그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인 침체가 왔고 슬픔에 빠졌고 주님이 동행하셨는데 또 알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 신앙 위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이 힘이 있고 기쁨이 있고 예배할 마음도 생기고 기도할 마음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1절을 보면 다행히도 그 두 제자가 저녁 무렵이 되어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31절을 보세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들이 시력이 안 좋았는데 갑자기 시력이 좋아져 가지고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는 것은 시력이 좋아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요, 여러 가지 눈이 있어요. 육신의 눈이 있죠. 육신의 눈이 밝아야 세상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지혜의 눈도 있습니다. 지혜의 눈이 있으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인생의 가치를 깨닫습니다. 지혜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답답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정말 저 사람 답답한 사람이다. 왜 그렇습니까? 육신의 눈은 있지만 이 지혜의 눈이 없는 거예요. 하는 짓마다 답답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요, 돈 버는 눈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돈 버는 눈. 사업을 잘하고 기업을 일구고 부자가 되신 분들은 이렇게 길을 다니다 보면요, 돈이 보인대요. 돈 벌게. 그리고 어느 나라를 여행하더라도, 그죠? 우리 같은 사람은 그죠? 야, 멋있다, 좋다 이러고 다니는데 그 사람들은 야, 돈 벌 거 많다 여기. 그런데요. 그러니까 돈을 벌지요. 근데 여러분, 정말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영적인 눈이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게 되고 성경 말씀을 보아도 은혜가 되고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제자들, 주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이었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 얘기조차도 믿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낙심했고 더 이상 예루살렘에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엠마오로 옛생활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눈이 열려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신앙 위에 든든하게 믿음을 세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육신의 눈이 아무리 밝아도 영적인 세계는 볼 수 없습니다. 인생의 경험이 많아 지혜의 눈을 가지고 있어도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성경 말씀을 읽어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번에 신약성경 읽으면서 그 말씀 속에서 깨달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 말씀이 참 좋다. 감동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감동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돌아가신 우리 시대의 석학 고 이어령 박사가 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읽어보면 자신이 신앙을 갖게 된 그 과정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분은 육신의 눈이 밝아서 책을 많이 읽은 분입니다. 공부를 많이 했어요. 지식과 지혜의 눈이 밝아서 박사가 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많은 책을 썼습니다. 정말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 얼마나 해박하고 그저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술술술 나오는데 정말 그 귀한 그런 가르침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신앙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유럽의 문학을 많이 공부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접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성경도 많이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니까 오히려 성경을 알기 때문에 기독교를 비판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딸이 중병이 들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 이어령 박사는 이 땅의 아버지라는 존재가 정말 무력하구나, 그걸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그 딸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그렇게 그 딸이 좋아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 그것을 옆에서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영안이 열리게 돼요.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그는 하와이에 있는, 그때 그 딸이 하와이가 있었는데 하와이에 딸을 보러 갔다가 하와이에 있는 작은 교회를 방문하게 돼서 거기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딸의 눈을 뜨게 해주신다면 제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분이 영안이 열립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열려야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믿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할 수 있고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과 함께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눈이 열리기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족들 가운데 주님을 믿지 못하는 분들, 영안이 열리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 지금 지식의 눈은 열리고 육신의 눈은 밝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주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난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안도 열어주셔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영적인 생애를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수가 있고, 말씀을 읽을 때 그 깨달음이 있고 마음에 뜨거움이 있고 감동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영적인 눈이 밝아져 부활신앙을 갖게 된 이 두 제자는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32절 이하에 보니까 그들은 먼저 자신에게 임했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2절을 보세요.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이 있었고 은혜가 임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이 열리기 전에는 그걸 깨닫지 못했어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직접 말씀을 하셨지만 주님도 알아보질 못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이 열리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가 있었고, 자신들에게 임했던 그 은혜, 그 마음이 뜨거웠던 은혜, 감동했던 그 은혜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고 정말 길이 막혔을 때 그 길을 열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셨구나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 마음이 아플 때, 힘들 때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셨구나. 그때 그 말씀이 나를 세웠구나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깨닫는다는 것, 이거 복된 것입니다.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원망과 불평만 할 줄 압니다. 아닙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은혜로 알고, 그래야 감사가 있고 그래야 기뻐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리니까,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되니까, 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 나를 도와주셨구나, 인도해 주셨구나, 이런 믿음을 회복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눈이 열리고 부활신앙을 갖게 되니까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면 33절을 보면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11명의 사도들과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사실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대제사장과 유대인 그 율법주의자들의 세력들이 아직도 흥분해 있어요. 예수를 죽였으니 이제 그를 따르던 추종자들을 다 없애버려야 된다. 또 지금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그런 소문도 돌고 있는데 이거 막아야 된다. 이 핍박자들이 아직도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면 어떤 일을 겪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은 다시 일어나서 신앙의 자리로, 믿음의 중심지로 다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명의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 가운데에도 돌아와야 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자리로 돌아와야 하고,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야 하고, 기도의 자리로 돌아와야 하고, 헌신의 자리로 돌아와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고 부활 신앙이 회복되어서 신앙의 변두리에서 방황하지 말고 신앙의 중심으로 돌아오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예배와 멀어지고 기도가 멀어지고 또 사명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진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이 부활절을 우리가 지나고 나서 부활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시 새롭게 해서 우리 주님께로 다시 나아가고 믿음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다시 모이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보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은 믿음의 눈이 열리고 부활신앙을 갖게 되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체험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오늘 보면 35절을 보세요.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그랬습니다.
11 사도들과 또 함께한 성도들이 이미 예루살렘에서 모여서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두 제자는 그걸 믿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슬픈 얼굴로 내려가면서 얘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뭔 얘기를 나눴겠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제 소망이 없다. 어두운 얘기, 불신앙적인 얘기하면서 내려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부활 신앙을 갖게 되니까 그들의 말이 달라졌어요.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자기들이 받은 은혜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 제자들에게, 다른 성도들에게 우리도 예수님 만났어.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어. 떡을 떼어 주셨어. 감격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간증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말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은 이렇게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꿉니다. 은혜를 나누게 합니다. 이런 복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부활신앙을 확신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과 성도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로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료를 보니까 제자들의 부활신앙은 그들 모두를 순교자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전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했고, 안드레는 헬라에서 전도하다가 X자형 십자가에서 순교했고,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목배임을 당해 순교했고, 사도 요한은 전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를 가서 순교했고, 빌립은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기둥에 매달려 순교했으며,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고, 도마는 인도에 가서 창에 맞아 순교했고, 마태는 에디오피아에 가서 목배임을 당해 순교하였고, 가나안인 시몬은 애굽에서 전도하고 유대에 돌아왔다가 활에 맞아서 순교하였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전도하다가 성전 꼭대기에 제사장들이 끌고 올라가서 밀쳐 떨어져 순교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의 형제 유다는 파사에 가서 전도하다가 활에 맞아 순교하였고, 맛디아는 에디오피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무엇이 이 제자들을 이렇게 담대한 신앙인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신앙인으로, 목숨까지 드릴 수 있는 그런 열정의 신앙인으로 변화시켰습니까? 부활신앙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사셨고 그 주님은 나와 동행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주님이시다. 이 부활의 신앙이 제자들을 변화시키고 담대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한 것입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신앙이 약해졌습니다. 실바람만 불어도 흔들리는 신앙입니다. 조금만 어려움 당해도 방황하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도 교회를 떠나려고 하고 주님을 멀리하려고 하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신앙 위에 그 신앙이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고 그 주님은 지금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 믿음 위에 서 있다면 우리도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날마다 도우심을 경험한다면 기쁨으로 우리는 신앙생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제자는 부활 신앙을 갖기 전에는 낙심하고 얼굴에 슬픈 빛을 뜨고 예루살렘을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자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신앙의 중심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자신들이 받았던 은혜를 간증하기 시작합니다. 담대하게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고 핍박을 무서워하지 않고 신앙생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부활신앙 위에 믿음을 굳게 세워야겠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부활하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어떤 어려움에도 낙심하지 말고 부활하신 주님이 도와주시는 그 도와주심을 믿고 믿음의 길, 또 성도의 길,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